<laughs> 너무 너무.
왜? 뭐야? 아.
오세요. 안 오실 거예요?
진 누군데?
안녕하세요.
어 뭐야 민혁 씨!
아유, 안녕하세요.
형원 씨!
아, 안녕하세요.
어 뭐예요?
아이씨.
아, 반가 반가.
아니 뭐?
하이로.
아니 올 거면 좀 빨리 오든가. 내가 지금 채팅창을 얼마나 읽는 줄 알아?
아니.
내가 시간에요.
아 뭐야?
빨리 좀 들어오지. 내가 어 여기서 채팅 별.
아, 안녕하세요.
어이 아 아니 어 고마워.
어, 생일 축하하고. 어.
아 민혁이 형 약속 지켰다.
축하 축하.
어, 그러네, 그러네.
자, 같이 생일
아, 빨리 아.
어 뭐 뭐야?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 너 야 너 왜 와?
합니다.
사랑하는 창균이
야, 너 뭐야?
아, 나 뭐야?
야, 너는 뭐야?
생일 축하합니다.
아유, 어, 야,
야, 아니 너네는 비니 축하로.
비니 축하하러 가야지.
아, 비니
아,
아,
축하했어.
비니 축하했어?
아 문나잇 하고 있었잖아.
생일 축하한다 했잖아요.
아 그래?
어, 예, 좀 와서 잠깐 인사만 드려, 인사만.
아 그래.
아, 우리
어, 어.
죄송합니다. 난입해가지고.
아니야 아니야 뭘
어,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
죄송해. 어.
Wanna be a star.
스타!
안녕하세요. 아스트로의 진진.
라키입니다. 예, 아유.
아하.
아 고맙다.
생일이야, 생일 축하해!
아 고맙다. 고맙다. 어 세상에.
네, 저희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가, 가, 가.
아 고맙다. 야.
어, 들어가고.
어 고마워. 연락해 이따.
가, 가, 가.
어 가 가. 가 가 가.
어, 그래. 잘 가, 잘 가, 잘 가, 잘 가.
야, 초 녹잖아, 창균아.
아, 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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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.
빨리 해.
어, 정신 차려.
저 불어도 되죠 저. 눈 감고.
자, 눈 감고 생일 소원, 생일 소원.
어, 자, 네, 형이 들어줄 테니까 창균이가 소원을 빌어, 빌어봐요.
어. 네.
됐다, 됐다, 됐다.
소원을 딱 삼 초만 해라.
우후!
Happy birthday.
아유 감사합니다.
소,
해피, 해피.
Happy
소원 빌었어?
소원 빌었어.
birthday.
빌었어, 빌었어, 빌었어.
소원 빌었어?
어.
문제 없어.
여기는 의자가 어디야?
어?
나는 뭐 어떻게 해?
넌 바닥에 앉아.
바닥에 앉아.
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주헌 형 마이크는 없어?
나 마이크.
주헌이 마이크 없어요.
기현이 형이 빌려줘 그러면.
아,
주머니에 있다는데요, 주헌이?
네 주머니 있대.
아, 있네?
아, 뭐예요?
뭐야?
야, 헌이야.
아니, 언제 이걸 넣어놨어?
야, 근데 너, 야, 너무 비싼 옷 입고 온 거 아니냐?
어? 형이 제일 비싼 옷 입고 다니잖아.
아니, 동생 생일 파티에 또 꾸몄어요,
저
네.
저희가 아예.
뭐 하다가 오셨어요?
어.
저는 이제 아까 운동하고
오늘 어디였어요?
네.
오늘 팔 했는데,
아, 까비.
네, 잘 먹었어요?
아, 오늘 딱 팔, 어, 너무 잘 먹어가지고, 예.
아, 저 좋았어요? 네, 네.
어.
하고 이제 창균이 이제 해가지고 바로 넘어왔죠.
네.
이게, 아,
우리 두 분은?
아, 저도 운동하고 왔어요.
예.
아, 진짜.
저는 그냥 집에 있었는데, 아니, 사실, 아, 집에 있다가 왔어요.
진짜로 집에 있던 신발들. 네.
아니, 사실, 어, 와, 얼굴이 엉망이네.
<laughs> 야, 쟤, 야, 쟤 집에 있다 왔구나.
아,
진짜 형
<laughs>
머리 감았어요.
집에 집에 어 맞아 맞아.
아, 네.
예. 아, 그게 아니라, 이 창균이 이걸 하려고 매니저님들이랑 다 개인톡 한 거 아시죠?
네네네.
그런 거예요?
이 생일 파티 하려고. 픽업 시간,
너 생일 축하해준다고 다 개인톡으로 한 거야 우리가.
픽업 시간은 우리가
네.
아, 위에 올릴 수가 없잖아,
거기 올릴 수 없잖아.
그쵸. 예.
그래서 다
단톡방에.
그렇지, 그렇지.
개인톡방 해가지고 진짜 비밀 지키려고 이렇게 한
그래
아
거예요, 우리 진짜.
맞아.
어때요? 이렇게 형도 다 오니까.
그러네. 와, 아우, 진짜 나, 아우,
진짜로. 어때요?
아, 좀 짜증나.
이렇게 처, 이렇게 다 모인 적은 처음이지 않나, 생일 때?
네,
네.
예.
맞아요.
이렇게 다
그렇죠.
예.
이렇게까지 안 하죠.
단체로 한 건, 어.
막
축복 축복을 많이 받았나 봐.
어.
어.
당신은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
당신의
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.
자.